이번에는 아세안 이 만찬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실무 만찬이었어요. 실무 만찬인데 안 갔고, 그리고 그 와중에 뭐 동포 간담회라고 또 얘기를 했지만 또 교민들을 핑계 삼아서 그냥 만찬에 참석하지 않을 이유를 만든 게 아니냐.
음. 네. 아하.
아, 그리고 그 자리에 만약에 갔다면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일본의 수상과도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자리를 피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싶고요.
예.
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, 문재인 대통령 때 생각해보면 이런 국제적인 국제정치의 장, 외교의 장에 가서 혼자 누가 말을 거는데 이상한 데 쳐다보고 있거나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섞이지 못하는 장면들.
예. 예. 혼밥 논란도 꽤 있긴 했었어요.
네, 이미 윤석열 정부 때 협상 관련해서도 준비가 다 되어 있을 겁니다.
아하.
그런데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계속 회피하고 하지 않는 거는 관세 협상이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밖에 보여지지 않아요.
음. 아.
그리고 또 이렇게 회피하는 모습도 스스로 자처해서 왕따가 되는 것인지 다른 나라 정상들이 싫어서 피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외교 무대에서 왕따 같은 모습들을 연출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예.